안녕하십니까. 저는 루트모발이식센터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 아, 우리가 이제 요즘에 비절개 모발이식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아, 과거에는 대부분이 절개였는데 아, 환자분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어, 비절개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근데 비절개를 하다가 보면 이제 뒤쪽의 머리를 우리가 시야에서 잘 보고 뽑아내는 수술인데 모낭 단위 이식이라고 그러죠. 모낭 단위 이식이라는 거는 우리가 뽑아낼 때 두 개면 두 개, 세 개면 세 개 모여있는 그 자체를 뽑아가지고 심는 게 가장 좋다. 왜냐하면 그, 어, 아주 얇은 막으로 쌓여있는데 그 막을 깨뜨리지 않고 심으면 생착률이 좋기 때문이죠. 어, 비절개는 그래가지고 두 개, 세 개, 하나짜리를 뽑아가지고 심는데 보통 우리가 삼천 개 정도를 예상한다. 삼천 개라면 이제 머리카락 숫자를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두 개, 세 개짜리가 훨씬 많다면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모수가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우리 모낭 단위 이식을 우리가 채취할 때 하나보다는 두 개, 세, 세 개짜리가 많으면 당연히 그 우리가 심는데 머리카락이 많이 솟아 있으니까 모수가 좀 많이 나오죠. 그래서 저희 병원은 한 삼천 모 아니면 사천 모의 비절개 모발 이식을 한다면 보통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더, 어, 머리카락 숫자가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건 뭐 환자분의 복이고, 그 다음에 밀도가 높을수록 더 그런 현상을 볼 수 있는데, 아, 저희는 그 삼천 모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뭐 삼천이백 모, 삼백 모가 더 나와도 저희는 삼천 모의 비용을 받고 있습니다. 아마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라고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만약에 삼천 모 가지고 약간 좀 부족하겠다, 근데 뭐 한 일, 이백 모가 있으면 더 좋겠다, 이럴 때는 그냥 저희는 삼천 모를 권해가지고 약간 더 심어드리는 경향입니다. 감사합니다.